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6일 화요일 아침 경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2월 경남의 부품 공장에서 수십 명의 노동자들이 독성 간염 증상을 보여 경찰이 수사했더니 제품 표기보다 2배 이상 들어간 엉터리 세척제가 문제였습니다. 누리호는 국내 우주기업들의 독자 기술로 탄생해 우리나라에서도 우주개발 시대가 열리게 됐습니다. 홍남표 창원시장 당선자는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가장 시급한 과제로 판단하고 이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김해 봉하마을을 방문했습니다. 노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고 권양숙 여사도 만났습니다. 지난 2월 경남의 한 부품 제조 공장에서 수십 명의 노동자들이 잇따라 독성 간염 증상을 보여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결국 유해 화학물질이 제품 표기보다 2배 이상 들어간 엉터리 세척제가 문제였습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지난 2월 경남의 한 에어컨 부품 공장에서 노동자 16명이 간 기능 수치가 정상치보다 4-5배 높은 급성 중독 판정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뒤 김해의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도 노동자 3명이 잇따라 비슷한 독성 간염 증상을 보였습니다.
편두통도 오고 이제 구역질도 계속 나고 얼굴과 온몸 전체가 노래져가지고 병원에서도 이제 원인 모를 간 질병이라고 나왔고.
경찰 수사 결과 세척제가 문제였습니다. 이들 공장에 납품된 세척제에는 난연 첨가제인 클로로폼이 10에서 20% 포함됐다고 표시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유해화학 물질인 클로로폼이 77% 이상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세척제 제조업체가 생산 비용을 낮추기 위해 물질안전 보건자료를 허위로 작성한 겁니다. 경찰은 세척제 제조업체 대표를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 등으로 구속하고 세척제 회사 관계자와 엉터리 세척제를 쓴 공장 관계자 25명을 입건했습니다.
타업체도 이 유해화학물질 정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작업하면 향후도 더 큰 근로자들이 상해를 입을 가능성이 충분했기 때문에.
경찰은 또 유해화학물질관리법 위반 시 현재 징역 1년 이하 또는 벌금 3천만 원 이하 처벌 규정을 강화해 줄 것을 환경부에 요청하고 합동단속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네, 방금 전 들어온 소식인데요. 누리호 2차 발사가 내일이 아니라 모레 16일로 연기됐다는 소식입니다. 이 누리호는 소재부터 부품 조립, 성능 검증까지 모두 국내 우주기업들의 순수 기술로 만들어졌는데요. 상당수가 경남 지역 기업들입니다. 경남의 항공우주청 설립에 맞춰 우주산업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연구원들이 3단으로 구성된 길이 47m, 무게 200톤 규모의 누리호 발사체 조립에 한창입니다. 국내 방산기업들이 납품한 만여 개 이상의 모듈급 부품을 조립하는 건데 1, 2, 3단 엔진마다 공급하는 연료 탱크와 산화제 탱크도 자체 개발에 탑재했습니다.
많은 다양한 항공기의 조립을 수행해왔고 그 기술들을 그대로 노하우를 접목시켜서 누리호의 총조립을 저희가 설계하고 직접 조립을 수행을 했습니다.
이 업체는 발사체의 핵심인 엔진 6기를 자체 기술로 제작해 납품했습니다. 1단에 들어가는 75톤 엔진 4기를 비롯해 2단에 탑재된 75톤 액체 엔진 1기와 3단에 들어가는 7톤 엔진 1기입니다.
동국에 있으면
연료 탱크에서 주입된 액체 산소를 고속 회전시키면서 300톤의 추진력을 유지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약 13개월 동안의 기간 동안에 이러한 부품들과 개발부터 엔진의 총조립 그리고 시험 검증을 통하여서 저희가 한국 최초의 국내 개발 제품인 엔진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자장치와 시험 설비, 위성 발사체 등 누리호 개발에 참여한 국내 방산기업만 300여 개. 이 가운데 핵심 기업의 상당수가 경남에 있는 우주기업들입니다. 전국 항공우주기업의 60%, 종사자 수는 70%가량을 경남이 차지하는 등 산업적 기반이 국내에서 가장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공뿐만 아니라 우주 분야에 있어서도 참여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경남의 포지션이 크고 항공과 연관되기 때문에 경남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한국판 나사인 항공우주청 설립을 앞두고 누리호 개발의 주역인 경남의 기술력이 국내 항공우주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와 미국 록히드 마틴이 FA-50의 개량형 제작과 마케팅을 함께할 전략협의체 가동에 최종 합의해 원팀으로 미 해군과 공군의 훈련기 시장 진출에 본격 나섭니다. 미 해군과 공군의 훈련기 도입 규모는 모두 500대로 수주에 성공하면 최소 20년간의 일감을 확보하고 56조 원의 경제적 효과가 기대됩니다. 두 회사는 미국을 제외하고도 500여 대로 추산되는 세계 훈련기 시장 진출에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작은 우산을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북동쪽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오늘 밤까지 비가 가끔 지나겠는데요. 이 비는 밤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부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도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남 남해안 지역이 최대 40mm 안팎으로 이 비는 오다 그치다를 반복하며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이 비는 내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경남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오겠는데요. 이 소나기의 특성상 지역에 따라 매우 강한 비가 집중되거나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소나기가 내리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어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가 가끔 지나겠습니다. 오늘까지 경남 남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면서 어제보다도 더 서늘한 날씨를 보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17도, 창원은 18도 내외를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과 양산이 21도, 창녕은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15도, 진주는 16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진주 20도, 합천은 19도까지 오르며 평년보다 4에서 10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3.5m 안팎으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주말까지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6일 지방선거 당선자들을 만나 주요 공약과 현안을 들어보고 있습니다. 홍남표 창원시장 당선자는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가장 시급한 과제로 판단하고 이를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창원을 4차 산업혁명의 메카로 조성하겠다는 1호 공약을 발표한 홍남표 창원시장 당선인. 홍 당선인은 이를 위해 원전기업의 조기 정상화와 창원을 떠난 방산기업의 리턴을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판단했습니다. 곧 해당 기업의 어려움을 파악하는 간담회를 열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예산이 꼭 필요한 사업들이 뭔지에 대한 것을 빨리 반영을 해서 차질 없이 8기 민선 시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홍 당선인은 또 창원 특례시의 발전을 위한 가장 시급한 현안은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정치 신인임에도 큰 지지를 얻을 수 있었던 것도 경제 활성화를 위한 시민들의 열망이 높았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경제 활성화와 그리고 앞으로 일자리 창출에 대한 그런 열망이 많았고 그런 열망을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후보가 과연 누구였을까? 이런 면이 선거 과정에 바로 나타났다고 보여집니다.
또 이달 말까지 활동하는 인수위를 통해 본인이 약속한 공약을 구체적으로 검토하고 현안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해결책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신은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고 노무현 전 대통령 고향인 김해 봉하마을을 방문했습니다. 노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고 권양숙 여사도 만났습니다. 이상훈 기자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비공개 부산 일정을 마치고 고 노무현 전 대통령 고향인 김해 봉하마을을 찾았습니다. 수행단과 함께 버스에서 내린 김 여사가 노 전 대통령의 묘역 앞으로 이동하자 김 여사의 팬카페 회원 등 지지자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헌화와 묵념 후
대한민국 제16대 헌화 분향 순서를 마치고 대통령께 묵념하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추모하며 모두 묵념.
묘역 조성에 대한 설명을 들은 김 여사는 지지자들에게 인사를 하고 권양숙 여사가 있는 사저로 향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향 마을을 방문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권양숙 여사와의 환담 자리는 취재진 없이 비공개로 진행됐습니다. 1시간 반 동안 만남에서 김 여사는 대통령 배우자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조언을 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윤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인 지난해 11월 봉하마을을 방문할 때 김 여사와 동행하는 방안을 검토했다가 보류했고 이후 취임식에 권 여사를 초청했지만 권 여사가 건강상의 이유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봉하 일정은 현직 대통령 배우자로서 역대 영부인들을 찾아 인사한다는 차원에서 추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김 여사가 조만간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배우자 김정숙 여사를 예방하는 일정과 관련해서 양산 사저 관계자는 정해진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투데이 경남으로 이어갑니다. 감악산 무장애 나눔길 조성계획 용역 보고회가 오늘 오후 2시 거창군청 상황실에서 펼쳐집니다. 남해군 방문의 해 성과분석 보고회가 오늘 오후 2시 남해 유배문학관 다목적홀에서 진행됩니다. 의병의 날 기념식이 오늘 오전 11시 의령 군민문화회관에서 펼쳐집니다. 최고 경영인 노동인상 시상식이 오늘 오전 10시 창원시청 접견실에서 열립니다. 2022년 합천군 통합방위협의회가 오늘 오전 11시 합천군청 소회의실에서 펼쳐집니다. 거창군은 30년 전통의 거창국제연극제가 경상남도의 지역 대표 공연 예술제 지원 사업에 선정돼 도비 3억 원을 지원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로 3년 만에 여는 올해 거창국제연극제는 비긴 어게인, 또 다른 세상, 꿈꾸는 열정이란 주제로 다음 달 22일부터 보름 동안 거창 수승대 일원에서 열립니다. 남해군의 업무와 휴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워케이션 관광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남해문화재단은 최근 워케이션 콘텐츠 기업인 스트리밍하우스와 업무 협약을 맺고 지역 참여 사업체 발굴과 워케이션 관광객들에게 정보를 제공할 로컬 크리에이터 발굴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진주시는 코로나19와 미세먼지 대응을 위해 기초생활수급자를 비롯한 관내 저소득층 2만 명에게 KF94 마스크 60만 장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진주시는 한 명당 30장의 마스크를 읍면동 사무소와 사회복지시설을 통해 직접 나눠줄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광주 아파트 붕괴 참사와 같은 사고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경상남도가 거점지역 건축안전센터를 구축해 건축 현장의 종합적인 안전관리를 강화합니다. 건축법 개정으로 올해 초부터 지역건축안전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경남도는 센터 내 건축 구조 분야 전문 인력을 신규 채용해 건축 인허가의 기술적 검토 등을 지원하는 등 건축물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증가하는 화장 수요 대응과 품격 있는 장사 서비스 제공을 위한 통영시 추모공원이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사업비 199억 원을 들여 착공 6년 만에 통영시 정량동 2,900여 제곱미터의 문을 연 추모공원은 화장로 4기와 유택동산, 유족 대기실을 갖추고 있으며 시설 사용료는 관내 주민 10만 원, 관외 주민 80만 원입니다. 민간 참여형 청년주택인 거북이집 4호점이 창원시 성산구 사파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민간 노후주택을 리모델링해 청년들에게 6년 동안 반값 시세로 임대하는 거북이집은 기존 1호점에서 3호점과 달리 독립된 주거 공간으로 꾸며졌으며 경상남도는 오는 8월 사천에 5호점을 여는 등 올해 안에 7호점까지 공급할 계획입니다. 창원시와 함안군을 오가는 시내버스와 농어촌버스의 운행 정보가 올해 하반기부터는 정류장 버스정보 안내기에 뜰 예정입니다. 창원시와 함안군은 지난해 11월부터 광역 환승 할인제를 시행해 시내버스 요금만으로 환승이 가능하지만 두 곳을 오가는 버스들의 정보는 아직 뜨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창원시는 10월까지 1억 8천만 원을 들여 버스 운행 정보를 연계하기로 했습니다. 경남 군 지역 인구가 지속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에 따르면 5월 말 기준 창녕군의 인구는 59,568명으로 6만 명 성이 무너졌습니다. 창녕군은 함안군, 거창군과 함께 경남의 10개 군 중 인구가 6만 명이 넘는 3개 지자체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경남의 군지역 인구 2위인 거창군도 6만 689명으로 6만 명 선을 위협받고 있고 고성군은 5만 18명으로 곧 5만 명 밑으로 내려갈 것으로 전망됩니다.